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모네브 틴에이저 비건 사춘기 샴푸는 안전한 비건 성분으로 자극이 적고 향과 세정력이 뛰어나 만족도가 높습니다. 청소년의 두피 고민 해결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닥터방기원 틴에이저 두피 샴푸는 청소년의 두피 고민을 해결하는 효과적인 제품입니다. 세정력과 산뜻한 향이 좋아 정수리 냄새를 감소시킵니다. 대용량으로 가성비도 훌륭하며 사용 후 두피의 가려움이 줄어드는 점이 장점입니다. 3위입니다. 쿤달 올데이 스멜커버 청소년 두피 샴푸는 상큼한 트로피컬 망고향으로 두피 냄새 걱정을 덜어줍니다. 부드러운 세정력과 향이 매력적이며 청소년의 두피 고민에 효과적입니다. 사용 후 머릿결도 개선되어 만족스러운 선택이었습니다. 2위입니다. 밀크바오밥 베이비 앤 키즈 샴푸는 자연 유래 성분으로 만들어져 피부 자극이 적고 달콤한 풍선껌 향이 매력적입니다. 두피와 모발을 건강하게 관리해주어 아이들에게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퓨어러스 약산성 샴푸는 자연 유래 성분으로 온 가족이 사용 가능하며 정수리 냄새 제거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저자극으로 청소년기에 딱 맞는 제품입니다.